두기의 제페토. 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제페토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 도날드덕 이걸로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색 아이템들이 많네요. 그럼 시작! 먼저 가장 저의 눈길을 사로잡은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테니스 스커트라고 하죠. 이것도 예쁘고, 이거는 뭔가 약간 좀 고풍스러운 느낌? 이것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레이스가 달린 옷도 있고요. 여기 도날드덕 이 리본 달린 친구 이름이 뭘까? 아시는 분 있나요? <laughs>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리본 달린 거. 오, 이거 되게 시원해 보인다. 여름에 좋겠죠? 아, 이거 완전 도날드덕이다. 그리고 이건 약간 캐주얼하게 코디한 것 같아요. 이거 약간 교복 같고 예쁘다. 오, 바지도 엄청 귀엽네. 이렇게 입는 건가? 헉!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하얀색 바지 입고 이렇게 약간 여름에 입기 좋은 거. 헉! 이거 뭐야? 헉! 이거 진짜 귀여워요. 뒤에 이렇게 반짝반짝 돼 있네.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오호, 뭔가 제 스타일이네요. <laughs> 자, 그리고 모자, 헤어스타일인 것 같고, 이거 이제 리본이고 머리를 빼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어떤 코디를 할지 한번 여기서 입어볼게요. 자, 먼저 옷을 골라야겠죠? 이거 원피스도 예쁘고 상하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아까 요거랑 이렇게 입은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아니면 다른 거는 좀 안 어울리고, 아, 월드요? 월드는 또 다음 시간에 가도록 할게요. 너무 렉이 걸리고 또 제가 뭐 할지 생각을 못 해갖고 다음에 뭐 할지 골라서 올게요. 이렇게도 이쁘고. 아, 고민되는데? <laughs> 옷이 너무 예뻐서. 그리고 여기 리본. 이 리본이 진짜 이쁘다. 제가 갖고 싶었던 그런 리본이에요. <laughs> 신상 진짜 이쁘네요. 그쵸? 여러분들도 코디해보세요. 아, 요거 핑크색 구두. 아, 이거 운동화도 너무 귀엽다. 세상에 마상에나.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거 그러면 티셔츠를 이렇게 입고, 그리고 새로 나온 것도 뭐 있죠? 안경? <laughs> 아, 이거 아니구나. 팔찌, 귀걸이. 이거 다 새로 안 나왔네요. 귀걸이랑은. 액세서리. 여기 팔찌 같은 거 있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화장도 한번 해볼게요. 귀걸이도 세트로 나오면 좋은데 세트가 안 나왔나봐요. 귀걸이 뭐가 좋을까? 이것도 귀엽겠다. 약간 핑크 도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매해서 <laughs> 좀 비싸네? <laughs> 와, 이거 리본이 굿잼이 나네요. 엄청 이쁜데. 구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꾸며봅시다. 얼굴을. 먼저 헤어스타일을 골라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은 새로 나온 신상을 코디하고 있어요. 일단 머리 색깔도 핑크 연보라에 맞춰볼게요. 얼마 전에 핑크 코디했으니까 이번에 연보라로 해볼까요? 그쵸? 연보라색으로 해서 헤어스타일을 바꿔봅시다. 뭔가 <laughs> 귀엽다. 어떤 헤어가 좋을까? 전 이 머리가 참 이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차고 있던 그 머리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반가워요. 뭐가 좋을까? <laughs> 헤어가 종류가 많아서 고르는 것이 조금 힘듭니다. 그래도 그만큼 뭔가 꾸밀 수 있는 게 다양하다는 거겠죠? 이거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거의 색깔을 조금 더 밝고 약간 파랑색 섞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자, 그 다음에 화장. 피부 색깔 됐고, 볼터치 색깔이 핑크로 맞출게요. 핑크핑크하게. 그리고 타투? 별 모양, 하트 모양. 하트 모양 타투를 오랜만에 해볼게요. 타투 안 한 지 오래됐네. <laughs> 연보라색? 약간 색깔을 이런 걸로. <laughs> 그리고 눈썹도 머리카락이랑 색깔을 맞춰서 어디 보자, 연보라색 이걸로 하고, 눈 렌즈. 이거 보라색도 괜찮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laughs> 항상 사용하는 토끼 렌즈 그걸로 해볼게요. 어딨지? 근데 뭔가 생방송으로 하려니까 너무 떨려요. <laughs> 두근두근두근. 여기 있다. 토끼 렌즈에서 이것도 약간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여러분들 많이 와주셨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화장은 아이라인 요걸로 바꿔볼까? 그리고 색깔도 약간 보라보라하게. 그리고 아이섀도우는 핑크핑크하게. <laughs> 저만의 화장법입니다. 현실에서 따라하시면은 약간 조금 <laughs> 저만의 화장법. 그 다음에 속눈썹은 약간 인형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걸로 약간 이런 느낌스. 모르겠어요. 약간 총체적 난국이네요. <laughs> 입술도 핑크핑크. 이건 너무 핑크고, 여기서 이렇게 <laughs> 됐다. 어때요? 괜찮나요? 어디 전체 샷을 봅시다. 아, 배경도 바꿔야겠다. 배경도 새로 나왔을까요? 오, 나왔네. 엄청 예쁜 벽지가 나왔네. 이거랑 이거가 나왔어요. 저는 옷과 맞춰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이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렇게 할 수가 있군요. 이렇게 하면은 15잼. 어마어마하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장. 오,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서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저 캐릭터 머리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 머리가 살짝 눌린 것처럼 보여서 살짝 키워서 이렇게 머리가 동그랗게 보이게. <laughs> 괜찮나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자, 이렇게 도날드덕 새로 나온 걸로 코디를 해봤어요. 뭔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보라보라 핑크핑크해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럼 한번 사진을 찍어보고 올게요. 사진 찍어봅시다, 여러분. 사진. 포토부스. 뭐가 있을까? 저는 사진 찍을 때 항상 이렇게 해서 찍습니다. <laughs> 너무 종류가 많아서. 아유, 감사합니다. 오, 너무 귀엽다. <laughs> 저 옷이 반짝거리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와, 진짜 이번 옷은 정말 예쁘다. 슝. 이거 뭔가 슬픈 표정. 여러분들도 사진 찍을 때 이렇게 많이 찍으시죠? 이렇게 많이 찍어갖고 하나만 골라요. <laughs> 뭐가 제일 예쁘지? 하면서 뭘 올리지? 고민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이름은 제가 방송 끝나기 전에 불러드릴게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당분간은 이 코디로 살고 있어야겠어요. 지내야겠어요. 그리고 얼굴 나온 거? 이런 거. 사진 좀 찍고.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너무 제 스타일이네요. 뚜뚜루루뚜. 또 마음에 드는 포즈를 골라봅시다. 포즈가 다양해서 좋아요. 선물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선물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많이 많이 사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보내주셔서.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썸네일 이걸로 해야지. <laughs> 자, 이렇게 사진도 찍어봤고 또 마무리 인사를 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신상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저는 마음에 쏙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코디도 궁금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키키. <laughs> 저 항상 이렇게 녹화를 끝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이름 읽어드린다 그랬죠? 이름 읽읍시다. 자, 헤어랑 치마랑 찰떡이에요. 손수미님 안녕하세요. 혜리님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너무 빨라, 잠깐만요. <laughs> 감사합니다. 망봉봄티비님 안녕하세요. 도경님 안녕하세요. 읽어줘요. <laughs> 제가 이거 어떻게 천천히 보지? 이거 천천히 어떻게 보죠? 손수미님 안녕하세요. 세리님 안녕하세요. 최혜선님 안녕하세요. 여달미님 안녕하세요. 쭈니풀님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빨리 보고 싶은데. 미코님 안녕하세요. 바나나님 안녕하세요. 민트찍님 안녕하세요. 빵라브님 안녕하세요. 예슬님 안녕하세요. 너무 빨라서 제가 <laughs> 못 읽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나중에 이거 뭔가 채팅 천천히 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제가 못 찾아가지고. 그런데, 네. 이민숙님 안녕하세요. 유나님 안녕하세요. 소리님, 유수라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빠르게 지나가는 걸 잘 못 읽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미코님 안녕하세요.
모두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이거 채팅 천천히 올라오게 해가지고. 아, 여기 있다. 저속 모드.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제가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다. 오케이. <laughs> 체리님 안녕하세요. 배호님 안녕하세요. 이엘리스님, 송아님, 아리님, 다이프님, 왜 속도가 안 내려지지? <laughs> 담비님, 김미선님, 멀바님, 유하오늘님, 임수님, 아, 리나님으로 불러주시래요. 리나님 안녕하세요. 아리님 안녕하세요. 청월님 안녕하세요. 호루님 안녕하세요. RMY님 안녕하세요. 엄마 제 이상해님 안녕하세요. 도리링님 안녕하세요. TV라라님 안녕하세요. 김상준님 안녕하세요. 주희TV님 안녕하세요. 이수연님, 뽀짝헤이리님, 뽀아라고 불러주세요. 윤순조님 안녕하세요. 모냥님, 레나님, 다나님, 위명수님, 안선혜님, 현진님 선물 감사합니다. 별이라네님 안녕하세요. 혜원님, 예담님, 아, 예은님, 손채민님, 혜원님 안녕하세요. 혜민님 안녕하세요. 권권택범님 안녕하세요. <laughs> 최서율님, 짱아님, 조인선님, 델링님, 연희님 모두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시간이 2시가 넘어가지고 1시간 조금 안 되게 하긴 했네요. 근데 여러분들 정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방송 킬 때 또 제가 제페토 피드에 올릴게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